서로한테 달린 악플 하나씩 읽어주기 이런 거 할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악플 읽어주기 하면 되잖아. <laughs> 말투가 똑바로 안 들리니까 스트레스 받네요. 이쁘게 사세요. <laughs>
우와, 되게 착하시다.
착해.
<laughs> 되게 착하시다.
이분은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데도 이렇게 한 거죠. 네, 징그러워요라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징그러워요. 짜증나서 구독 끊음.
어허. 이거 있다. 목소리가 웃겨요. 귀여운 척? 극혐. 그냥 목소리로 하면 구독할게요. <laughs> 그냥 목소리로 말하면 구독한대.
이분은 제가 진짜 싫었나 봐요. 3개를 다셨는데요, 댓글을. 처음 거. 상무야, 마누라 혀 잘랐냐? 귀신 같다, 무당. 그 다음에 다른 거는요.
아이고.
머리에 꽃 달면 어울릴 듯 미친년 컨셉.
아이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다셨어요. 상무야, 혹시 네 마누라 무당이냐?
아이고, 미친놈 아니야.
3개나 다셨는데.
미친놈 아니야. 왜 세 개나 달았어.
아니 근데 이거 웃겨가지고 읽었어요.
귀여운 척 극혐. 그냥 목소리로 하면 구독할게요. 이러니까 답글이 안 해도 되니까 꺼져.
<laughs> 여러분, 저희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laughs> 말투가 왜 그래요? 진심 목소리는 처음 들어봐서 놀랐어요. <laughs> 진짜 목소리는 처음 들어봐서 놀랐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까는 거 아니고 일부러 저런 목소리랑 말투 내시는 건지 정말 궁금해서요. 라고 댓글에 뭐 한창 좋을 텐데 그냥 봐주세요. 1년 지나면 알아서 목소리 굵어집니다. <laughs> 혹시라도 아들 낳으면 바로 다 고쳐집니다. 재밌다 이거 읽는 거.
말투랑 얼굴이랑 정말 안 어울린다. 얼굴은 아줌마인데 애기 목소리 내니까 진짜 듣기 싫다. <laughs> 맞습니다. 곧 저 아줌마입니다.
김 팀장이 이런 거 되게 잘 읽어요. 그래서 사연 읽고 막 이런 거 하면 진짜 재밌을 거야. 나한테 막 읽어주거든. 근데 되게 재밌어요. 이것도 있다. 울대 존나 세게 한 대 쳐불고 싶다. <laughs> 뭐라고 앵앵대는 거요? <laughs> 그랬더니 거기에 댓글에 화났나봐.
화나셨죠? 왜 빵상 아줌마가 생각나지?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어요. 사람들 왜 말투 가지고 뭐라고 함? 그냥 안 보면 그만이지. 그래서 나도 구독 취소.
현명하신 분이네요.
<laughs> 바보.
개 재수 없는 것들이네. 퇴이.
어허.
<laughs>
나 이것도 있다. 이거 너무 저런데? 야, 이거 좀 너무했다. 모자라나? 좀 정상 아닌가? 유상무 씨 아프더니 이상한 사람하고 결혼하네요. 아우 씨. 아이고, 이거 좀 너무하네. 이거 여기에 댓글이 뭐라고 달렸냐면, 원래부터 유상무도 정상은 아닌 놈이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요.
변태끼리 만난 듯. 둘 다 변태래.
하나 있어요. 되게 뜬금없이 네팔 아줌마군.
헐?
자막이 필요합니다. 크크크크. 아, 이런 건 선풀이네 거의. 너무 좋은 댓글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이 말투를 하는 이유가 둘이 있을 때 그냥 이렇게 얘기해요.
죄송합니다.
둘의 모습을 찍는데 유튜브는 약간 리얼로 보여주는데 갑자기 이렇게 했는데 네, 야, 예, 여러분 그래서요? 이러면 이게 가짜잖아. 우리 팬분들하고 소통하려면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 앞에서는 안 하죠. 만약에 그냥 제가 그냥 이렇게 찍으니까.
가끔 한 번씩만 할게요.
유상무님이랑 김 팀장님 둘이 있을 땐 서로 애교 섞인 말투로 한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런 거 가지고 뭐 역겹다는 둥 그럴 거면 보질 마세요. 왜 이런 식으로 댓글 달지? 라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좀 죄송한 게 좋게 봐주시던 분들도 스트레스 받으실까봐 걱정돼요.
편 들어주셔서.
그러니까 싸움이 되니까 자꾸.
근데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커플분들은 이 말투를 또 따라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약간 김 팀장이 그 배그할 때 그 목소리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중독성이 있는데 이런 게.
대표님 막 했던.
그건 이제 소리 지르면서 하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데 평소에는 또 잘 못하겠어요.
그래요. 아무튼 여러분 댓글 많이 잘 봤고요. 이런 악플도 감사합니다. 예. 근데 뭐, 예.
맞아요. 악플도.
아니, 너무 심한 악플은 다 고소할 거고요. 예. 뭐 여기서 장애인이네 뭐 이렇게 뭐 이런 말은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 아프신 분들이 좀 있으니까 이런 거 말고 그냥 아 존나 듣기 싫다라든가 토할 뻔 약간 뭐 이런 표현, 악플도 약간 그런 표현으로 좀 해주세요. 예.
극혐.
빙신 이런 거. <laughs> 비읍시읒이니까 뭐 그것도 빙신도 그렇게 하면 안 돼.
재수없네 퇴이 이런. <laughs>
비읍시읒 정도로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조용하네요, 흔히? 잘 모르는데?
근데 나도 잘 못 알아듣겠어가지고 요즘에는.
아, 그래요? 아, 그래?
아니 그냥 고민장 안 할게요.
그래.
후이.
우리 저번에 서로 얘기하는데 진짜 못 알아듣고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laughs> 그래요. 이쁘게 만날게요. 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말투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나름 좋아요.
저희 어머님한테 얘기할 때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제.
우리 엄마한테 얘기할 때도.
오이, 커피 할까요? 이렇게. 그치? 처음에는 어머니도 어머, 쟤네, 어머, 말투가 왜 저러니? 어머, 미쳐, 미쳐 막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은 어머님도 가끔 따라서 하실 때도 있고 이제 익숙해지셨는지 그냥 대답도 다 해주시고.
그러니까 뭐 강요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싫으시니까 거니까. 예. 아무튼 뭐 저희도 뭐 조심하고 그렇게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조심할게요. 노력할게요.
좀 뭐, 네. 감사해요.